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사실 이전에 올려드린 채근담은 베타 버전으로 시험 영상에 가까웠고요. 동양의 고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논어를 감히 함께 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원문 영상에 앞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저는 여러분보다 더 많이 알아서 이것을 시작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먼저 고전을 공부해본 사람으로서 영어나 영상 편집 같은 분야는 유튜브에서 혼자 접근하고 시도해보는 게 이제 굉장히 보편화가 됐는데, 고전이라는 분야는 여전히 시작하는 게 막막하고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또한 그렇게 생각했고 지금도 여전히 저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전도 유튜브라는 굉장히 좋은 포맷을 통해서 일반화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록 사람들이 많이 봐주시는 분야는 아니지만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또 생각보다 고전이 흥미로운 지점도 많습니다. 그런 재미있는 점도 같이 함께 공부해보고 또 저도 여러분의 재미있는 생각을 많이 들어볼 수 있는, 또 함께 공부하는 동학과도 같은 그런 관계가 되길 바라봅니다. 논어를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고전을 공부할 것인가 하는 문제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에이아이한테 논어에 대해서 물으면은 그 어떤 사람보다 더 줄줄 잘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린 인공지능과 어떻게 달라야 할까요? 대개 우리가 볼 수 있는 고전 관련 책들은 그 난해함이라는 특성상 훌륭하신 학자분들께서 공부하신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주는데요. 그런 책들은 분명 고전을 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나 중요한 텍스트가 당연히 되어야 됩니다. 그런 방법은 우리가 마치 시험을 보는 것처럼 고전의 내용 자체를 이해하는 것으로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전에게 더 많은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만 해도 논어로 뭔가 대단한 천재성을 얻기를 바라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내용을 따라가고 이해하는데 급급해지더라고요. 제가 감히 내려본 결론은 어, 원문을 읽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해석보다 자신만의 색깔로 또 자신만의 해석으로 또 자신만의 질문을 개발해서 논어를 직접 읽으면 논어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논어를 통해서 각자 책 한 권 혹은 여러 권을 쓸 수 있을 만큼 질문을 던지면 정말 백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더 훌륭한 고전 읽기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질문을 던지면 대개 답은 따라옵니다. 답을 생각하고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답을 적다 보면 생각이 바뀌거나 정리되거나 확장되는 그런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어쨌든 고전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르게 읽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자신만의 창의력도 개발이 되고 자신의 생각 습관도 조금 길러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직 고전의 내용을 이렇게 고차원적으로 읽는다는 것은 많은 훈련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당장 효과를 보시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 고전 원문 그 자체에 접근하는 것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것이고, 그 이후에 이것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것인가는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고자 합니다. 물론 좋은 해석과 각주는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어 그 자체에 대한 내용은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그 학자분들만큼 정석적이고 정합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떠먹여주는 논어가 아니라 읽는 사람 모두를 위한 논어가 될 수 있도록 어떤 접근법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때 보시면서 그냥 듣기만 하시면 다른 선생님들의 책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직접 생각하시고 질문하시면서 들으셔야 제가 앞에서 했던 이런 말들을 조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굉장히 귀찮습니다. <laughs> 어려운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여전히 어렵고 때로는 귀찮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논어에게 기대하는 것들을 얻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생각이 저절로 창의적으로 발달하지 않습니다. 공자의 생애라든지 논어에 얽힌 이야기라든지 앞으로 원문과 함께 또 재밌는 이야기들을 같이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